뭔 소리예요? 몰입 이렇게 됐는데 역시 대 NC 동료의 희생으로 각성. 씨발 이게 뭐야? 아니야 아니야. 자, 그러면 한국, 일본, 중국을 포함해서 이 동아시아 3개국을 대표하는 금세기 최고의 기대작 호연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일본, 대만 마켓 1위를 했다고? 진짜로? 아니, 이러면 조금 갑자기 기대가 되는데? 일단은 천진건 이름이 마음에 들어. 천진건으로 갑시다. 왜 프레임 드랍이 심한 거 같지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부정적인 눈으로 보지마. 연출은 괜찮다.
설아, 어서 일어나거라. 어서.
조미료가 가미되지 않는 눈으로 잘 보겠습니다. 한번.
잠깐, 이 기운이.
진서연이었나? 대신 맞아줄 때가 있었어 제가? 호연문을 지켜줘. 뭔 소리예요? 몰입 이렇게 됐는데 역시 대 NC 동료의 희생으로 각성. 폼 한번 잡아주고 눈 무섭게 한번 떠주고. 졌어. 어떻게 살았어?
구독.
가문명 쓱 하. 아니 PV 끝나자마자 캐릭터 얼굴 뭉개졌는데? 아 잠깐만. 아 그 그래픽, 아니 아까 PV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내 그래픽을 낮게 했나? 최상인데 이따구라고? 아니 이동 실화야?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야 얘가 아야카보다 미간이 넓은 것 같은데? 이거 가만히 좀 있어봐. 아빠 살아있었구나. 아빠 팔이, 아, 팔 있구나. 야 부끄러워 스카가?
전 군주님 무척 자랑스러워하시.
이름 불러달라고. 아 아빠 죽었어? 아 그 아빠가 아니었어? 아 아빠가 아니었구나.
오, 이동은 멋있어. 대나무 해안. 프레임 드랍 보이고요.
설, 저기 정복상이 있다냐.
구독!
기억을 잃은 기공사 홍비, 화속상 공격형 원거리, 편성. 야, 스킬 이펙트는 괜찮은데 전투 실화야? 야, 얘 왜 이래? 야, 취소, 취소, 취소. 아니지? 아니야, 좀만 더 해보자. 그냥 MMORPG라는 느낌인데? 그 옛날에 디지몬 마스터즈 할 때 딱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홍비랑 같이 모으는 게 빠르겠다.
홍비 뭐하냐 그러고 보니까?
바이바이.
스킬 있지 않았니 너 아까? 아니, 혹시 모르는 거잖아. 얘는 재밌어. 보면 타격감도 좋아. 보이시죠? 강타, 눈의 꽃, 협과 을을 중요시하는 무림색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설정이거든요. 원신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이 풍부한 감정 표현 캐릭터들의. 씨발 이게 뭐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 뭐 회피라든지 그런 거 없어? 차단? 2. 끝이니? 자,
구독!
이렇게 금세기 최고의 기대작 많이 해봤고요. 제가 홍대병이 있어서 남들이 다 좋아하는 게임은 제가 잘 하지를 못해요. 자, 이렇게 21세기 최고의 유망주 호연 해봤고요. 와, 도저히 못하겠다. 아니, 내가 서브컬처 게임을 하다 보니까 너무 뭐 악령에 홀린 것 같았어.